네, 아빠 배에. 아야! 아! 아빠 아파. 때리지 마.
왜?
동생 죽어. 안 돼.
아니야!
이 배 안에 동생 들어가 있어. 아! 배 눌리지 마.
<laughs> 엄마 제 보자 태어난다. 엄마 뱃속에 태어난다.
아빠 뱃속에서 태어난다.
<laughs> 엄마 뱃속에
아빠 뱃속에서 선영이 태어난다.
태어난다. 엄마 뱃속에 태어난다.
선영이 어디 있어? 안녕하세요.
엄마, 우유야.
안녕하세요.
나 보지 마세요. 보지 마세요. 보지 마세요. 여기 오지 마세요.
<laughs> 빨리 오세요. 선영씨. 아야!
<laughs>
어이구, 선영, 우리 선영이 시집가면 아빠 울 건데. 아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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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영이 시집가면 어떡해. 음, 아빠 울 건데.
네? 네.
딴 놈이 선영이 낚아채가면 어떡해. 아이고, 초등학교도 안 돼간데 뭔 말하는 거지? <laughs>
보지 마세요.